우리가 같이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답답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정말 믿으면서도 뭐가 이렇게 답답하고 베일에 쌓인 것 같고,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죠. 매일말씀TV 우리 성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환해요. 무슨 얘기냐면 예언서를 구약의 예언서, 뭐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서 많이 있지만 그 다니엘서가 특히 다니엘서가 있고, 구약에는, 신약에는 요한계시록이 있어요. 그럼 구약은 다니엘이에요. 다니엘. 신약은 요한입니다. 요한은 열어서 봉인하지 말고 열어서 계시, 그래서 교회들에게 전하라고 그랬죠. 전하라고. 근데 다니엘한테는 봉인하라고 그랬어요. 또 봉인하라고 했는데 다니엘도 깨닫지 못한 거예요. 다니엘도 보니까 내가입니다. 이거. 내가 다니엘이 듣고도 깨닫지 못하였으므로 그때 이르되 오 내 주여 이 일들의 끝이 어떠하겠니까? 마지막 요한계시록 사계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마지막 요한계시록 마지막이 궁금한 거예요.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네 길로 가라. 주께서 끝이 임하는 때까지 그 말씀을 닫아두고 봉인하여 하시니라. 그렇죠. 다니엘은 깝깝해 지금. 깝깝해. 예수님 오시기 전, 훨씬 이전에 지금 깝깝하단 말이에요. 한 600, 700년 전에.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받고 또 예수님이 부활승천하시고 난 뒤에 다메섹에서, 뭡니까? 밧모섬에서 계시를 받은 걸 우리도 요한은 잘 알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뭐 유대인 같은 자뿐이 아니라 다니엘 같은 자 있어요. 유대인들은 뭐예요? 얼마 전에 그 서울의 어떤 형제님이 당신 교회에서, 당신 교회 예배 드리는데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비유는 잘 알려주기 위해서 비유를 했다는 거, 깎아보셨다는 거야. 그 얘기를 듣는데 정말 안에서 올라오죠. 그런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 성도인데 그냥 목사가. 오늘날 목사들이 뭐라 본다고? 잘 알기 위해서 비유를 한다고. 그렇지 않아요. 알지 못하게 비유를 한 거예요. 다니엘에게도 아직 다니엘이 깨닫지 못한 거예요.
마지막을 물어보니까 내 길로 가. 너는 거기까지야, 다니엘아. 이게 봉인된 거야. 너는 여기까지만 알아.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비를 맡은 자예요. 신비를 맡은 자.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매일 말씀 TV를 통해서 듣건 어디 킹제임스 목사님들을 통해서 듣건 여러분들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유대인들 같은, 아까 유대인들은 뭐예요? 봉인된 거예요. 말씀이. 거기까지만. 자, 오늘 다니엘서 12장 한번 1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내 백성 자손들을 위하여 일어서는 큰 통치자 미카엘이 날 것이요 고난의 때가 있으리니. 그럼 그때가 어느 때예요? 마지막 때예요. 민족이 있은 이래로 그때까지 없었던 고난이며, 여기서는 민족은 뭐 이스라엘, 내 백성의 자손들, 이스라엘이 있은 이래로 BC 1500년경에 있은 이래로 그때까지 없었던 고난이며 그때 내 백성이 구출을 받되 책에서 발견된 바 기록된 모든 자가 구출을 받으리라. 구출받는 자가 있는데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출을 받다는 건 뭐예요? 우리하고 틀리죠. 우리하고 이들은 책에서 지워진 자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민족적으로 이스라엘로 태어나면 호적이 이스라엘이라고 올리면 무조건 그들은 구원받은 백성이 있어요. 구약교리로. 그러나 우리는 개별적으로 믿는 순간 되지는데 우리는 지워지지 않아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아까 뭐예요? 그때까지 책에서 발견된 바 기록된 모든 자가 구출받는데 그 전에 책에서 지워진 자는 구출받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 이런 거 구분 못하잖아요. 말씀을 구약 신약을 나눠서 봐서 구약은 생명책에서 기록된 것이 지워지는 시대야. 구약 시대는. 신약은 지워지지 않는 시대. 그 대신 구약은 유대인으로 태어나면 무조건 모두가 기록이 됐었어. 모두가 기록이 됐지만 믿음과 상관없이. 그런데 마지막에 그들이 주님의 명령에 따르지 않았을 때 이름이 생명책에 지워지는데 우리는 무조건 기록된 게 아니라 믿어야 기록돼. 개별적으로. 그 대신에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 이런 기초교리도 모르고 구원이 취소된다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민족이 있은 이래로 그때까지 없었던 고난. 그러면 지금 뭐예요? 다니엘서 지금 예수님 오시기에 700년 전에 쓴 것인데 그러면 이걸 로마라고 그럽시다. 다른 목사님들은 민족이 있은 이래로 그때까지 없었던 고난. 그러니까 계시록 고난이 로마의 고난이라고 그래. 근데 로마 때 한 100만 명 죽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데 그로부터 홀로코스트 여러분 아시죠?
뭐 누굽니까? 히틀러에 학살된 자는 600만, 600만. 로마의 때보다 5, 6배가 큰 홀로코스트 1940년대죠. 그때 있었는데 그 뭡니까? 아, 나 자꾸 잊어버렸네. 히틀러보다 그보다 더 큰 고난이 마지막 때 있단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유대인들의 3분의 2가 죽어요. 유대인들이 2천만이면 2,200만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 몇 명일까? 1,500만 이상이 죽어나가잖아요. 그럴 때, 마지막 때. 그런데 또 그때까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들은 구출을 받는다. 이거 잘 오해했어. 이걸 교리를, 개별적인 교리를 해가지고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잠자는 자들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 얼마나 영존하는 생명이 이르고 얼마나 수치와 영존한 치유에 이르며 그걸 갖다가 교리적으로 적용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왔다 갔다 해요. 저도 잘못 집중 안 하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뭐예요? 뭘로 해석을 해야 하냐면 에스겔서 37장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서 자꾸 교리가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자, 골짜기, 뼈 골짜기 얘기합니다. 뼈짜기, 뼈들이 살 수 있겠습니까? 이런 거 알죠? 마른 뼈. 마른 뼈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뼈가 맞춰져 가지고 숨이 들어가고 큰 군대. 이 뼈는 이스라엘의 온 집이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민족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것 이스라엘의 민족. 개별적인 부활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민족들이 다시 없어졌던 민족이 생겨나는 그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아까 다니엘서 12장이에요. 이런 구절들이 자칫 야, 어? 천년왕국 이전에 부활원에 천년왕국 이후에 부활원에 여러 가지 이걸 교리화할 수가 있는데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잠자는 자도 많은 사람이 깨어나 얼마나 영존하는 생명이 이르고, 이건 뭐예요? 민족들에 관한 얘기예요. 민족들. 그 민족들. 그러니까 3분의 1. 3분의 2는 수치의 이름이야. 여기는 천년왕국에 들어가요. 3분의 1은. 3분의 1은. 3분의 2는 천년왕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적그리스도의 통치에 들어가고 나중에 죽습니다. 그 얘기한 거예요. 이걸 개별적인 그런 걸 얘기하면 안 돼요. 저도 왔다 갔다 한다니까 이것이. 저도 왔다 갔다 해. 자, 지혜로운 자들은 궁창이 같이 빛나고 많은 사람을 의로우라고 한 자는 별들과 같이 영원무궁토록 빛나리라. 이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땅의 티끌 가운데 잠자는 자도 많은 사람이 깨어나 얼마나 영존하는 생명에 이르는 이스라엘 백성의 3분의 1이 마지막에 구출을 받는데, 그들 구출받게 한 자들, 구출받게 한 자들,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들, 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을 의로 돌아오게 했잖아. 아까 유대인들 중에 3분의 1 잃어버린 자를 다시 찾게 하는 그들은 별들과 같이 영원 무궁토록 빛나리라. 상급을 받아요. 천년왕국에서 영원한 무궁토록 빛나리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 다니엘아, 너는 끝이 많은 때 마지막 대환란 이 말씀을 닫아두고 봉인하라. 얼마나 깝깝해요. 근데 요한한테는 열어서 계시하라고 되어 있죠. 그거 틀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목사님들 봉인된 사람 많아요. 목사님들 말씀이 지금 안 열려가지고 요한계시록이 뭔 말인지, 이사야가 뭔 말인지, 다니엘서가 뭔 말인지, 목사님들 뭐 저는 태반이 100명 주면 99명은 몰라요. 많은 사람이 이리저리 다름질하고 지식이 증가하리라. 언제? 끝에. 많은 사람이 이리저리 다름질하고, 뭐 우리 딸도 지금 대만을 가네 어찌저찌 회사트라고, 우리 아들도 방학하면 프랑스를 가네 미국을 가네, 지금 그런 세상 아니에요. 지식이 증가하리라. 여러분 인터넷에 네이버만 쳐보세요. 아, 지금은 네이버 와서 딱 찾아보면 다 나와요. 지식이 증가합니다. 마지막 때. 아, 지구 끝에 있는 지식도 다 올라와요. 옛날에는 도서관에 가서 뭐 책을 찾는데, 저도 도서관에 가서 목차 찾아가지고 책 하나 찾았는데 지금 그럴 필요 없어요. 인터넷에 키워드만 딱 치면 올라온다고. 마지막 때, 지금 마지막 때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 나 다니엘이 보니, 보라, 다른 사람 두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강둑 이쪽에, 다른 하나는 강둑 저쪽에 있더라. 자, 하나가 아마포옷을 입고 강물 위에 있던 사람에게 이르되 얼마나 있어야 이적들의 끝이 이르겠느냐. 끝이. 이적 표적으로 보여준 것들을 이거 뭐 신천지는 실상이라고 그러더만 이런 일들이 언제 끝에 이르겠느냐 하매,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아가지고 막 부연 설명을 막 못하겠네요. 이런저런 설명을. 내가 들었는데 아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에 있던 사람이 자기 오른손과 왼손을 하늘을 향해 올리고 영원토록 사신 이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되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와 관한 것이니, 아시죠? 1년, 2년, 6개월 합치면 3년 6개월에 관한 것이니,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관한 것이니, 그가 거룩한 백성의, 거룩한 백성이면 누구라고? 대한민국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택한 백성, 거룩한 백성, 내가 불러낸 자, 거룩한 백성의 권세를 흩어놓는 일을. 이스라엘이 마지막 3년 반 대환란에 가서 한 번 더 디아스포라가 된단 말이에요. 또 도망을 가야 한단 말이에요. 도망갔다가 3년 반 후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돌아오는 거. 그때. 그런데 3분의 1만 돌아온단 말이에요. 다 적그리스도에게 죽임당하고 것이니, 그가 권세를, 이스라엘의 권세를 흩어놓는 일. 지금 이스라엘 국가가 한 번 더 망해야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적그리스도 통치하에 이때가 3년 반 기간입니다. 그 이 모든 일이 끝나리라 하더라. 그때가 끝이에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죠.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하였으므로, 보세요. 깨닫지 못했잖아. 그러면 이게 지금 뭐예요? 여러분, 교회 가면은 아까 그 서울에 어떤 그 형제님, 그 목사님이 깨닫지 못해. 그러니까 그렇게 뭐 비유는 뭐 더 잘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성경 보세요. 마태복음 13장에 비유는 알아듣지 못하게 하려고, 유대인들이 알아듣지 못하게 하려고, 깨닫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를 했죠. 이것도 봉해버렸잖아. 봉인. 그때 이르되 오 내 주여 이 일들의 끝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며 답답한 거예요 지금. 다니엘이 답답해 죽겠어. 자기들 민족들에게 일어날 이 재앙에 관한 것을 답답하게 죽겠는데 주님께서 천사죠. 천사를 대신해서 다니엘아 네 길로 가라. 주께서 끝이 임하는 데까지 그 말씀들을 닫아두고 봉인하시. 너는 여기까지 말하라. 내 길이 여기까지요. 우리는 지금 다니엘보다 훨씬 더 잘 알아요. 마지막 이때는 요한계시록이 안 주어졌으니까 알 수가 없지. 다니엘한테도 여기까지만 환상을 보여준 거예요. 많은 사람이 정결하게 되고 희게 되며 단련을 받을 터이나, 많은 사람이 정결하게 되고 희게 되며 단련을 받을 터이나, 마지막 대환란에 가서 사악한 자들은 사악하게 행하리니. 사악한 자들은 뭐예요? 666표 적그리스도한테 경배하고 666표 받고, 사악한 자들 중에서는 아무도 깨닫지 못할 때 지혜로운 자들은 깨닫습니다. 지혜로운 자들. 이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단 말이에요. 아까 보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단 말이에요. 지혜 있는 자는.
지혜 있는 자는 적그리스도께 경배할 일이 없지. 그러고 난 뒤에 그 백성들을 적그리스도한테 절하지 말아라. 대표적인 거 뭐예요? 14만 4천이지. 14만 4천. 이들이 다니면서 다시 또 1000년, 2000년 전에 둘씩 둘씩 묶어서 이스라엘에 가지 말고 유대인에 가지 말고 오직 이방인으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으로 가지 말고 오직 유대인한테 가라는 것을 이제는 뭐예요? 왕국을 다니면서 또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주니까 모든 민족들 중에서도 668을 받지 않고 적그리스도한테 절하지 않은 수많은 무리가 생기잖아. 그 대신 목을 베이지. 그들은 날마다 드리는 희생물을 제거하면 매일 이스라엘은 매일 희생물을 드립니다. 그들은 유대교니까. 근데 이걸 제거해버려. 누가 와서? 적그리스도가 와서 황폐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우는 때로부터 구약에 보면 뭐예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아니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맞습니까? 그가 돼지머리를 올려놨잖아. 돼지머리를. 그 이름이 빛을 나르는 자 그런 뜻이에요. 적그리스도 예표인데 그때 당시에 그 돼지머리를 올려놓은 것 같은 일이 또 있는단 말이에요. 또 있단 말이에요. 그들이 이제 그걸로 일하고 봉헌절도 있고 막 뭐다 울잖아요. 12월 달에 이스라엘이. 그런 일이 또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희생물을 제거하고 황폐하게 하는 것을 가증하는 세로부터 1260일. 그럼 뭐예요? 이게 3년 후 3년 반이 시작되는 그 시점인데 후 3년 반은 1260일인데 그로부터 30일이 더 있을 것이라. 있으리인데 기다려서 1335일까지. 이건 또 이 날짜 계산 제가 해놓은 거 있어요. 지난번에. 1335일까지면은 뭐예요? 45일이 더 기다. 한 달 보름이 더 가네요. 이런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제가 얘기했죠. 이건 정비기간이라. 정빈 청소기간. 정결케 하는 거. 아까 1260일에서 30일, 1290일, 또 1260일에서 45일 더하는 거. 이런 거 다, 이건 정결. 또 심판해야 할 거 아니에요. 양과 염소의 심판. 여기는 정비기간이다. 그러나 너는 끝이 이를 때까지 네 길로 가라. 다니엘아. 너는 끝이 이를 때까지 네 길로 가라. 내가 안식하다가 그 날들의 끝에 네 몫으로 정한 곳에 서리라. 그런단 말이에요. 유대인들이 뭐예요? 그러니까 부활은 뭐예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 승천하시면서 구약 성도는 다 부활됐어요. 구약 성도는 다 부활해서 이때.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언젠가서 3년 반 대환란, 7년 환란의 앞에 또 한 번 오셔서 신약 성도 휴거와 부활이 있을 겁니다. 부활이 빠르죠. 몇 초 남아 부활과 휴거가 있고, 또 환란 중에서는 휴거가 한 번 있어요. 이건 14만 4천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 때 가서 부활이 있는데 이건 목배임 받은 자예요. 흰무리들. 프로그램은 이거예요. 그러면 믿지 않은 자들은 천년왕국을 지나서 마지막 때 백보좌 심판 때, 흰보좌 심판 때, 이건 불신자의 부활이에요. 불신자를 불못에 옮기는 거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이런 건데 이거 불신자의 부활 이때. 근데 아까 이걸 갖다가 말씀을 자꾸 오해해가지고 그런 구절을 개별적인 부활이 아니라 민족적인 부활. 부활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부활하실 때 올라가셨고 한번 데리고 부활 승천할 때 올라갔고, 그 다음에 신약성도의 부활 휴거, 중간에 대환란 중에 14만 4천의 휴거, 그 다음에 마지막 때 흰무리의 부활, 이 외에는 천년왕국에 가서 불신자들을 지옥에서 불못으로 끄집어내는 그런 구절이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 맺습니다.